안녕하세요, 리더입니다. 오늘은 샤오미 미패드4를 같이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따끈따끈하게 중국에서 넘어온 제품인데요. 네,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지 같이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패키지 모양은 이렇게, 네, 아주 깔끔한 느낌의 패키지를 구성하고 있고요. 4라는 숫자로 미패드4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옆에 보면은 이렇게 중국어로 써 있고요. 네, 안쪽을 볼게요. 네, 안에 구성품은 어떤 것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기 보면은 유심 핀 빼는 게 있고요. 이게 이제 메모리 마이크로 SD 핀이 되겠죠. 네, 이렇게 그냥 간단한 설명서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케이블, USB-C 방식의 케이블인데요. 흡사 그 아이폰, 아이패드의 그 케이블과 닮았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전원 어댑터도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성이나 이 패키지 들어있는 모습을 보면은 아이패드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샤오미가 가장 많이 참고하는 게 또 애플이잖아요. 네, 그런 만큼 애플의 완성도를 많이 쫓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 모델이 바로 샤오미 미패드4예요. 보시면은 8인치 모델입니다. 굉장히 선명하고 깔끔한 그런 화면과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면은 양쪽에 베젤도 거의 없고요. 위아래 거의 베젤을 줄여가면서 완성도를 높인 디자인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오른쪽에는 볼륨 버튼하고 전원 홀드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요. 반대쪽에는 이제 유심 트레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와이파이 모델이기 때문에 유심이 들어가진 않아요. 하지만 가격을 조금 더 주시면은 LTE 모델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통신사에 좀 고가 요금제를 사용하신 분이라면은 저는 LTE 모델을 추천해요. 그러면은 데이터 쉐어를 할 수 있거든요. 데이터 쉐어해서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편하게 이동하면서도 그런 게임이라든지 영화 이런 것들 자유롭게 볼 수 있으니까 저는 LTE 모델을 추천하는데, 가격을 좀 생각하신다면은 이 와이파이 모델도 괜찮습니다. 위쪽에 보면은 이어폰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아랫면을 보면은 네, 양쪽으로 스피커가 있고 USB-C 포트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슬림하고 아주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네, 뒤쪽에 보시면은 메탈 재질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매트한 블랙이고 메탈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1300만 화소 카메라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설정에 들어가면은 스펙이 나와 있는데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샤오미는 이런 게 좋더라고요. 이게 스펙을 아주 그냥 자신 있게 강조하고 있어요. 보면은 MIUI 9.6 버전이 들어가 있고요. CPU는 스냅드래곤 660, 그리고 배터리가 6000mAh나 들어가 있어요. 제가 배터리 이걸로 해서 얼마나 가는지는 제가 체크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뒤에는 1300만 화소 카메라 있고 전면에는 500만 화소예요. 그리고 스크린 사이즈는 8인치, 그리고 해상도는 1920, 1200, 그래서 full HD 수준의 그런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요. 램은 3기가입니다. 저장 공간은 32기가이고요. 네, 그래서 스펙도 아주 괜찮아요. 네, 가격이 제가 구입한 게 20만원대 초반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꽤 준수한 스펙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국내에 요즘 나오는 보급형 스마트폰하고 비교해봐도 월등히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런 화면 넘기기라든지 표현, 이렇게 움직이는 컨트롤적인 측면에서는 부족함이 없어요. 그리고 저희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게 이게 Face ID를 지원해요. 그러니까 얼굴 인식을 지원한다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이게 지문 인식 센서는 없잖아요. 하지만 얼굴 인식으로 그 보안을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제 얼굴을 보고 이렇게 인식을 해요. 제가 지금 카메라 뒤쪽에 있어가지고 빨리 인식이 안 되는 것처럼 보였는데 정말 빠르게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얼굴을 안 대고 이걸 열면 어떻게 되나 보세요. 이렇게 비번을 넣으라고 하죠. 패스워드 넣으라고 하는데요. 제가 얼굴 대면 어떤지 보세요. 네, 이렇게 한 방에 열립니다. 이거 정말 편해요. 왜냐면 이동하면서 우리가 지문인식 편리함을 느껴봤잖아요. 이거는 지문인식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비번을 걸어 놓는다든지 그렇게 좀 번거로운 과정을 거쳤어야 되는데 얘는 아주 편하게 얼굴만 다 비춰줘도 이렇게 빨리 인식을 해서 보안이 해제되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홍미노트 5예요. 얘도 이번에 국내에 아주 따끈따끈하게 출시된 모델이죠. 한글화가 돼서 나온 모델이고요. 얘는 아직까지 글로벌 롬이 안 나왔어요. 완벽하진 않지만 한글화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메뉴 같은 걸 보면 한글이 아니에요. 하지만 새로 설치되는 플레이스토어도 설치하고 설치한 앱들은 다 무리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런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한 번 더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일단 편하게 다 한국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틀그라운드도 설치했고 안투투 벤치마크도 돌려봤어요. 그럼 안투투 벤치마크 점수를 얼마인지 볼까요? 짠! 14만 195점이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한 거예요. 네, 국내 보급형 스마트폰 보시면은 5만 점, 6만 점 요 정도 수준이 나오는데 14만 하면 거의 3배가량 성능이 좋은 거예요. 아이패드 이런 게 한 20만 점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패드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 가격을 생각하면 괜찮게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큰 화면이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영화 볼 때 좋겠죠. 네, 참고로 얘는 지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국 버전이기 때문에 넷플릭스도 지원하지 않아요. APK 파일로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설치를 해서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넷플릭스가 나오고 있고요. 요거를 틀어볼게요. 네, 이렇게
어머, 검사님 얼굴이. 아, 어디서 그랬어? 아, 이놈이에요? 괜찮으세요?
사운드도 굉장히 좋고요. 네,
검사 나중에 계장님.
예.
컨트롤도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동하면서 아무래도 영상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몰입감을 위해서 대화면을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꽤 만족을 줄 수 있는 그런 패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악도 한번 재생해 볼까요? 네. 음악도 얘가 스피커가 두 개가 있어서 그런지 정말 크더라고요. 소리가 엄청 커요. 그래서 그냥 집에서 볼 때는 얘만 들고도 자유롭게 음악 감상하고 우리 영화 보고 게임하고 즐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우리 배틀그라운드 한번 돌려볼까요? 아무래도 저는 이 제품이 배틀그라운드 머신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성능이 워낙 좋고 그리고 화면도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대화면으로 하는 게 배틀그라운드는 더 하기 편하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서는 꽤 매력적인 그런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세요. 컨트롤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결정적으로 그래픽이 보실까요? 그래픽을 보면은 보통 저렴한 스마트폰의 경우는 보면은 그래픽이 낮은 화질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는 FPS 설정이 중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스펙이 괜찮다는 거예요. 보세요. 움직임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보면은 움직임도 되게 부드럽고요. 진짜 게임할 맛 납니다. 역시 대화면이 좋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아마 배틀그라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미패드4 꽤 매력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게임도 한번 돌려볼게요. 아무래도 이제 리니지2 레볼루션이 최근에 광고를 많이 했죠. 네.
보면은 이런 고퀄리티의 그래픽도 아주 부드럽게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설정에 가면은 게임 그런 그런 화질을 조정할 수 있거든요. 보면은 한 보통 얘는 중급 정도에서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다. 자, 네이버 화면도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이제 웹서핑도 많이 할 테니까요. 네, 웹서핑 할 때는 8인치 대화면이기 때문에 아주 시원시원하게 볼 수 있는 매력을 갖췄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있어요. 그 게임, 아까 리니지2 레볼루션이라든지 그리고 다른 게임을 돌렸는데 중간에 가다가 사운드가 갑자기 안 나오는 그런 현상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중국 롬이니까 좀 그럴 수도 있다고 보이는데 앞으로 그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다양한 게임을 즐기는 데는 아직까지는 검증이 안 됐다는 사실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스펙적으로, 네, 카메라 이런 부분들은 다 전체적으로 다 만족도가 높거든요. 자, 보세요. 카메라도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성능에서는 아, 역시 샤오미다 생각이 들 정도로 완성도가 높은 그런 태블릿 PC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이즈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 보세요. 이렇게. 놀라운 점은 얘가 한국 출시 가격이 30만원 언더로 나왔거든요. 얘가 이제 중국에서 20만원 초반대니까, 네, 이런 대화면의 매력은 얘가 더 가지고 있다는 사실 참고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